아, 오늘 흰 순백의 수트를 입고 오셨는데요. 왼쪽부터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역시 국민 엄마다운 환한 미소, 포근한 미소로 셋, 둘, 하나. 좋습니다. 네, 어, 극중에서 국밥으로 딸을 대기업 임원까지 키워낸 아주 비범하고 예사롭지 않은 강단의 소유자입니다. 약간 이렇게 뭔가 무게감 있는 예, 씨이오의 어떤 카리스마 느껴지는 어, 좋습니다. 네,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 셋, 자, 셋, 둘, 하나, 하나. 감사합니다. 네, 무대 아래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네, 안녕하세요. 아, 저희 수상한 그녀에서 오말순 역을 맡은 김혜숙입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말순이라는 인물이 젊어지잖아요. 실제로 만약에 김해숙 씨도 만약에 회춘의 기회가 만약에 온다면은 본인은 어떤 선택을 하고 싶은지, 오말순은 걸그룹을 도전했지만 어, 김혜숙이의 뭐 회춘의 기회가 온다면 어떤 선택을 할지 궁금합니다.
어,
아, 제가 만일 정말 오말순처럼 이렇게 젊어진다면, 아, 정말 꿈을 누구나 한 번쯤 제 나이 때면 꿈을 꿔볼 수 있을 것 같고 꿈을 꾸고 싶은 거죠. 예, 해가 하고 싶은 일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음, 만일 선택이라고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아마 제가 정말 저에게 그런 행운이 와서 아, 제가 젊어져, 젊어져서 제가, 어, 어떤 선택을 해야 된다면 일단 누릴 건 다 누리지만 일단 제 나이에 제 곁에 있는 모든 소중한 것들은 지금 있기 때문에 예, 아마 예, 젊음을 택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어, 지금 이미 충분히 행복하고 어, 주변에 감사한 사람들이 많이 있고.
<laughs> 네, 제 주변에는 지금 현재로서 가장 소중한 사람들이 옆에 있잖아요.
네.
그래서 사람은 꿈은 꿈일 뿐, 예, 꿈을 꾸는 건 참 좋다고 생각해요.
네. 네.
예, 하지만 제, 제게 가장 소중한 것들은 지금의 내 옆에 있기 때문에 예, 예, 아마 지금의 나를 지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야, 멋진 말씀이십니다. 그런 기회가 혹시 온다면 그러면은 저한테 좀 소개를 해주시면 제가 대신 <laughs> 아니, 농담입니다.
네, 예, 저 기꺼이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이 사람, 옆에 소중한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사람, 소중한 사람과 또 함께 지금 그 처해 있는 지금 그 나이대에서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는 이유가 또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조금 더 한마디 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저도 잘 모르는 <laughs> 질문을 해주셔서. 음, 제가 그 나이 들어 지금의 소중한 사람들이라는 건 아무래도 제 가족들이겠죠. 예, 예. 어, 제 소중한 두 딸들. 예. 제가 물론 현실로 제가 만일 젊어져서 어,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예, 하고, 하게 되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아까 저의 선택이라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 저라면 어, 제가 젊어지면 지금의 그 소중한 두 딸을 잃어버리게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제가 젊어져서 제가 즐겁고 어, 제가 행복해지는 것보다는 지금 내 곁에 있는 가장 소중한, 예, 어떻게 보면 어, 가족들을 위해서 여기 모두 다 자기를 갈아놓고 <laughs> 사는 거 아닐까요? 예, 가족들을 위해서 살아왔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건, 예, 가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사실 이제 이 나이 되니까 아픈 데도 많아지고 <laughs> 예, 아주 힘듭니다. 예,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하면 사실은 젊어지면 모든 게 다 젊어지니까 어, 얼마나 행복할까 저도 가끔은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다 지나면 후회하는 것 같아요. 그때는 모르기 때문에. 예. 그렇지만 제가 또 어떤 선택을 해서 만약 젊어진다 그래도 아, 그 나름대로 젊어져서 지나온 일을 후회 안 할 것 같지만 그 젊어진 상태에서 또 반드시 뭔가 후회할 일이 생긴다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어, 그 모든 것들을 할 때는 아, 그냥 주어진 대로, 예, 정말 꿈이 이루어지는 그런 잠깐의 시간이 있으면, 예, 그 꿈을, 어, 소원을 이룰 수 있으면 너무 행복하겠지만, 아, 자기가 살아온 거, 자기가 지켜야 한다는 거, 예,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그걸 위해서 평생을 어, 살아온 거기 때문에 지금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예, 후회도 바램도, 예, 그거는 항상 어디서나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예.